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냥 일상적인 그냥 대화, 음, 그런 것도 좀 하고 뭐 하면서 그냥 언니도 막 궁금한 거 갑자기 순간 생각나는 막 얘기하고, 어, 대림도 막 얘기하고 막 이래갖고 그냥, 그냥, 그냥 자연스러운 영상 그냥 하나 찍어도 되잖아. 그냥 자연스러운 영상 그냥 하나 찍어도 되잖아.
선생님이 그거잖아.
네.
뭐.
오방기 되게 유명하시잖아.
아.
구경이나 좀 해주세요.
근데 오방기, 오방기 어,
<laughs> 삐졌어 말투가. 그냥 해주세요. <laughs>
구경이나 좀 시켜주세요.
오방기 어디 가면은 막 종류별로 막 여러 개 있던데.
종류별로요?
네.
이거는 나는 어른 거, 애기 거.
아,
어른 거 애기 거가 뭐예요?
이거 그냥 오방기. 이게, 이게 몇 번 나와가지고.
어른 거 애기 거가 뭐야? 왜 나가?
애, 애기들 뽑는 따로 있나?
이거 신령님 거, 할아버지 할머니 거.
아, 동자 거.
이거는 애기 동자 거. 음, 그건 거고.
어, 지, 이게 동작 거라서 조그만 거예요?
음.
동자는 다 귀여우니까 뭐든지.
음.
그치. 다 귀엽지. 우리 동자는 똑똑하거든, 되게.
아,
이게 오방기, 나 그 오방기 그 몇 번 나온 거. 이거? 이거 봤어?
저도 한번 그냥 저도 저는 이거요.
한번 뽑아. 날 줘야지. 안 주고.
이거 이거. 아니 이게 나오더라고.
어? 무슨 색인지?
어, 나오더라고. 나 너무 신기해.
이게 궁금했어, 그래서?
너무 신기해. 조작 아니야? 생각해가지고.
초록색.
와, 대박, 뭐야?
와,
이거였어? 이게 그렇게 궁금했어?
와, 진짜 존나 신기해. 진짜 신기해.
이게, 이게 글라 그런 게 아니고 우연히 이게 타 방송 모 방송에서 우연히 어떻게 하다가 그냥 그렇게 뭘로 점을 보냐 이래갖고 어떻게 그렇게 된 건데 그것들이 그게 어떻게 그렇게 돼갖고 이것 때문에 많이 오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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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직접 와가지고 막 확인하고 막 제가 좀 볼게요 막 이런 사람도
응.
네.
있고.
아니, 나 선생님이 뭐 오방기 이렇게 뽑으면은 뭐 이렇게 감으로 이렇게 뭘 딴 때려 맞추는데 그냥 그냥 딱 잡고 가만히 있네.
색깔을 색깔을 보여주니까. 응.
이렇게 뭐 만질거리는 것도 없이 그냥 가만히 있네. 그리고 이제 맞추시는 거네.
응.
근데 이거,
색깔이 이 화경으로 눈으로 보이는 거야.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는 난 신 받기 전부터
맞아.
근데 녹, 녹색이 뭐예요?
이게
주황기.
뭐냐고? 본인 상황 따라 틀린 거지 그거는.
저 뽑은 거.
근데 무슨, 무슨 생각하고 뽑았는지에 따라서 다른 거죠.
조상. 아무 생각 없이 뽑았어, 금방, 금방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 점괘 본인 사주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본인 상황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그 점괘는 다르게 나오지.
근데 안 좋은 거잖아.
근데 손님이 오면 그걸 그걸 갖고 얘기를 하겠지만 지금 뭐, 뭐 갑자기 뽑아라 해서 뽑았는데 그걸 갖고 뭐 얘기해 줄 게 없잖아.
진짜. 근데 와, 나 존나 신기하다, 진짜로.
응?
아, 영상만 보고 이제 제가 직접 촬영한 건데.
이거 또 그거만 봤어요? 내가 뽑으라는 색깔 뽑아보세요. 그리고 주면은 뽑는 거 못 봤어요?
어, 그것도 봤지. 그래서 선생님이 무슨 색깔이 나가는 거 예측을 한다?
그거, 어.
근데 뽑잖아, 그 색깔 나온다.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서 저것도 하지.
저도 좋아요.
영씨가
잠시만. 뽑아봐.
저, 저 이거.
아무거나.
아니, 이게 말이 돼?
자, 가만있어 조용히. 노란색.
어?
우와!
응.
아니, 와 진짜 씨. 형 느끼니까 처음 느, 나도 점집을 진짜 많이 다녔는데.
응.
다른 거 같다. 다른 다른 오방기로.
이게 내가 신 받기 전부터 했던 그 오방기.
아, 제일 오래된.
응. 아니 할아버지가 갖고 온 오방기. 우리 할아버지가 이걸로 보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처음에 이거를 사서 이걸로 점을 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색깔이 맞기 시작을 하는 거야.
어우,
그래갖고 이렇게 된 거지.
아 너무 신기하다. 아니 저 뭐 영상 보니까 다섯 번 다 맞춰. 한 번에.
응. 일로, 일로 가까이 와봐. 앉아봐 여기.
없어, 뭐 실패가 없어.
응.
아 선생님. 하, 진짜 신기하다.
파란색.
아, 장문기.
진짜.
누가 장군끼래? 그럼 그러면 장군 그래 장군끼로 볼 수도 있어. 그러면 이, 이 할아버지는 지금 그림이 용왕 할아버지인데 갑자기 장군끼 이러면은
어, 할아버지네.
아, 아니에요?
아니 뭐 뭐 용장군도 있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아, 와, 와.
와, 진짜 진짜.
빨간색 나왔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 사람들 착각을 하더라고 오방기를.
아, 그런 거예요?
어? 오방기를 더 착각들 하시는데 이게 오방기가 빨간색 나왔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아,
이, 이렇게 해서 오방기 편 하면 되겠다 이런 설명도 해주고 이런 것도 나오고.
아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것도 괜찮긴 한데, 어, 그렇 근데 다 좀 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다 상황마다 다르다.
그렇죠. 이게 불 조심하라는 얘기도 되고 관재가 걸릴 때도
그러니까 뜻이 다 다르니까.
아.
있고 여러 가지 해석이 다 틀려요. 흰기는 뭐 할머니 도와준다 그러잖아. 할머니 도와줄 수도 있고 아픈 사람이 있을, 있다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
와,
초록기가 좋을 때도 있어요?
그렇죠.
어, 아,
초록기는 새로운 거를 얘기할 때도 있고 뭐 동자를 얘기할 때도 있고 조, 청춘 조상을 얘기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지 굳이 뭐 이 깃발이 나쁜 거 좋은 거 정해진 건 없어요.
조상.
와,
무슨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렇죠. 그 사람 점 보면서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 그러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신기한데?
너무 신기하다.
그러면 하나 뽑아봐 그러면.
네.
아 근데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이거 말이 안 되고, 막 지금까지 봐놓고 뭐 갑자기 말이 안 돼.
아니, 아니 선생님이 말하고 그걸 뽑는다는 게 자체가.
영상 안 봤잖아. 그러니까 내 거.
아니 봤는데 나는 안 믿었지 솔직히.
웬일이야?
나 어, 어차피 나랑 만날 만난 선생님이신데도 좀 안 믿었어. 아니 뽑으라는 거 뽑, 아니 선생님 주는 거 뽑으니까 그게 말이
어.
아니, 너무 막말을 하시는 갑자기.
되냐고.
아 괜찮아. 막 말해도 나갈 때 저 한 대.
아, 너- 근데 너무 신기하다.
<laughs> 아니 지금 이래버리면 나 못해.
너무 신기하다 근데.
저 몰라.
아, 그래, 좀 가만히 좀 있어요.
다시 다시 다시.
어 다시
이래버리면 아니 다시 잡아. 앉아 앉아 앉아. 이래버리면 무슨 색을 먼저 뽑을지가 안 보인단 말이야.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맞아.
응? 벌써 끝. 에휴 참나. 빨리 잡아 빨리.
제가.
파란색?
파란색.
틀리면 어떡해, 씨.
와우.
그러니까 정신없게 하면 혹시라도 내가 혹시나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잖아. 그러니까 왜 이게 왜 일어나는 현상이냐면 내가 신을 받기 전부터 이 눈으로 화경을 하는 걸 봤어. 화경. 그러니까 눈에, 그러니까 티비처럼 티비 화면 비슷하게 이렇게 지나가는 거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이제 신을 받고서 내 특기가 그게 된 거야.
아,
그렇게 보니까 색깔 맞추고 조상이 와도 눈으로 보이는 거지.
와, 진짜. 실패한 적 단 한 번도 없으시겠네.
실패한 적?
어째 선생님이 또 좀 안 보이시면 다시 뽑, 다시 뽑으러 가시니까.
응, 안 보이면 다시 뽑아야죠.
와, 신기하다.
보여야지 할 거 아니야. 그렇죠.
진짜 신기하다.
이거 보려고 얼마나 와대는지
와. 이러면은 무속인이 에이, 가 뻥이야, 사기꾼이야 라고 했다가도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안 믿을 수가 없겠다.
직접 와서 확인을 하니까 <laughs> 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와, 진짜 대박이다.
파란색 빨간색 뽑아봐. 고르지 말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와, 세상에.
와,
됐어?
<laughs> 대박이다 진짜. 아, 이게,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이게.
뭐가 말이 안 돼. 내가 특기가 이거라니까는.
아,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려고 온 사람 엄청 많아 진짜. 아, 나, 나 이게 뭐라고, 나 이게, 나는 이거를 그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 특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우연히 어떻게 하다가 그냥 그런 게 그렇게 된 거야.
없어. 없어.
이런 분이 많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이래서 우연 속에서 그게 되는 거라니까.
없어. 네. 제가 뭐 전국에 있는 무속인 선생님 다 만나본 건 아니지만 제가 경험한 무속인 선생님들 중에서 이렇게 오방기를
응.
색깔을 맞추시는 분.
맞춘다 없어요.
근데 다들 그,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이게 진짜 오방기점인 거야. 그죠? 근데 오방기 뽑으면서 보잖아.
그쵸, 그쵸.
막 그냥 혼자 스스로 그냥 뽑으면서 그 오방기점에 대가 막 이렇게.
네.
이게 오방기점이 돼가지 그럼. <laughs> 미치겠다.
그렇, 그렇긴 하다.
응.
아, 진짜 신기하다.
아, 굼벵이 앞에서 굴렀네 다. <laughs>
진짜 너무 재밌다.
그렇죠.
아니, 점집 와서 이렇게 재밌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네. 그냥 가서 일적으로만 갔지 재밌게 얘가 어 재밌게 얘기한 적은 없거든요.
음, 아, 웃는 거. 음.
막,
음.
사실 오방기 하기 전부터 찍고 있었, 돌, 돌아가고 있었어.
예, 예.
어?
오방기 찍기 전부터 돌아가고 있었어.
근데 나한테 뻥친 거?
아, 뻥은 안 쳤는데.
말을 안 들으는 거지.
네, 막, 아니, 뻥을 친 게 아니라 말씀을 안 드린 거지, 그냥.
음. 어, 그렇고. 박나래? 빨리빨리 박나래 빨리빨리 해. 저기.